오늘 제가 정말 놀라운 이야기 하나 들고 왔는데요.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오 년 만에 팔천오백억의 회사를 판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여드름 패치 하나로요. 사실 제품 자체는 정말 단순했어요. 한국에서 흔하디 흔한 여드름 패치, 우리 편의점 가면은 다 파는 그거예요. 근데 이 여성이 미국으로 가져가서 아마존에 올렸더니 오 년 만에 팔천오백억의 회사를 팔게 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뭘 한 걸까요? 여러분 중에 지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지금 검색창에 여러분 제품 키워드 한번 검색해 보실래요? 일 페이지에 나오시나요? 아니면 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계속 넘겨도 안 나오시나요? 바로 이게 문제예요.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고객이 검색했을 때 안 보이면 존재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광고비 쏟아부으면 되지 않냐고요? 네, 맞아요. 근데 그 광고비 매달 얼마씩 쓰고 계세요? 백만 원, 이백만 원? 그런데 광고 끄면 매출도 같이 뚝 떨어지죠. 저도 처음 사업할 때 똑같았어요. 매일 광고비 넣고 순이익은 거의 안 남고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하나 이런 생각 하루에도 몇 번씩 했어요. 그런데 오늘 소개할 히어로 코스메틱이라는 브랜드는 달랐어요. 광고비를 미친 듯이 쓴 게 아니라 딱 하나의 키워드를 제대로 선점했어요. 그것만으로 아마존 일 위를 먹었고 대기업들을 다 제치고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일 당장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적용할 수 있는 키워드 선점 전략을 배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천십칠 년 주류라는 한국계 미국인 여성이 있었어요. 그녀는 한국에서 삼성전자에서 일하면서 이 년 동안 살았는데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얼굴에 동그란 스티커를 붙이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처음엔 뭐지? 패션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 이게 여드름 패치더라고요. 밤에 붙이고 자면 다음날에 여드름이 가라앉는 신기한 제품이었죠. 그녀는 생각했어요. 아, 이거 미국에 없는데? 미국 사람들도 여드름 때문에 고생하는데? 그래서 미국으로 돌아가서 바로 아마존을 뒤졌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당시 아마존에서 여드름 치료제로 검색하면 뭐가 나왔을까요? 프록티브, 뉴트로지나 다 대기업 제품이었어요. 광고비만 수십억씩 쏟아붓는 브랜드였죠. 아, 이건 안 되겠다. 정면으로 붙으면 백 퍼센트 진다. 그래서 그녀는 전략을 바꿨어요. 여드름 치료가 아니라 여드름 관리로요. 그리고 키워드를 찾기 시작했는데 미국 사람들이 뭐라고 검색하는지 분석했죠. 그때 발견한 게 pimple patch, 뾰루지 패치였어요. 이 키워드는 당시에는 거의 아무도 안 썼어요. 검색량은 있는데 제대로 된 제품은 없었던 거죠. 대기업들은 이런 작은 키워드엔 관심 없었고요. 아, 바로 이거다. 그녀는 단돈 삼천만 원으로 한국 제조업체에서 제품을 만들어서 아마존에 올렸어요. 제품 이름은 마이티 패치, 그리고 제품 설명, 제목, 검색어에는 전부 뾰루지 패치를 넣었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첫 주문 일만 개가 구십 일 만에 완판됐어요. 그리고 뾰루지 패치로 검색하면 무조건 일 등으로 뜨기 시작했죠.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뭐냐? 그녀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작은 시장, 세부 키워드를 선점한 거예요.
그게 바로 틈새 키워드 전략이에요. 히어로 코스메틱의 성장 속도를 한번 볼게요. 오 년이에요. 딱 오 년 만에 삼천만 원이 팔천오백억이 됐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검색 일 위의 복리 효과 때문이에요. 아마존에서 뾰루지 패치를 검색하면 일 등으로 뜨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클릭하죠. 클릭하면 구매하고요. 구매하면 리뷰가 쌓이고 리뷰가 쌓이면 더 신뢰받고요. 더 신뢰받으면 더 많이 팔려요. 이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죠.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십오 초마다 한 개씩 팔렸다고 해요. 광고비도 거의 안 쓰고요. 왜냐? 고객들이 직접 검색해서 찾아왔거든요. 광고를 안 봐도요. 이게 바로 검색 상위 노출의 힘이에요. 비슷하게 쿠팡에서 강아지 간식을 팔던 셀러가 있었어요. 근데 강아지 치석 제거 간식으로 키워드만 조금 바꿨더니 로켓 배송 상위 노출되면서 매출이 두 배 이상 올랐어요. 제품의 질도 중요하지만 어떤 키워드로 싸우느냐가 승부를 결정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 당장 어떤 걸 하셔야 될까요? 먼저 본인 제품의 키워드를 다시 점검하세요. 지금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 있는 제품 제목을 보세요. 거기 어떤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실까요? 너무 광범위한 키워드를 쓰고 계시지 않으실까요? 화장품, 건강식품, 주방용품 이런 식으로요. 이러면 절대 상위 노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경쟁사를 분석해 보세요. 네이버나 쿠팡에 내 제품 키워드를 쳐보시고요. 일 페이지 누가 있나 체크해보세요. 대기업들이 광고비를 쏟아부으면서 차지하고 있나요? 그러면 그 키워드는 버려야 돼요. 정면 승부하면 이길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세부 키워드를 찾으세요. 예를 들면 운동화가 아니라 발볼 넓은 워킹화, 다이어트 보조제가 아니라 저녁 식단 대체 쉐이크, 반려동물 간식이 아니라 노견관절 영양제 간식. 키워드를 구체적으로 만들수록 고객도 명확해지고 경쟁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제품 설명에 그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넣으세요. 제목, 상세 페이지, 검색 태그 모든 곳에 일관되게 넣는 거예요. 그래야 알고리즘이 아, 이 제품은 이 키워드에 최적화되어 있구나 라고 인식하거든요. 그리고 리뷰에도 우리의 키워드가 들어가게끔 해야 돼요. 초기 고객 한 이십 명 정도한테 제품 제공하고 진짜 리뷰를 받으세요. 그리고 그 리뷰에 여러분이 노린 키워드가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하면 금상첨화예요. 히어로 코스메틱도 초기에 이렇게 했어요. 체험단 마케팅으로 리뷰 쌓고 그 리뷰에 뾰루지 패치 효과 진짜 좋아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들어가게 한 거죠. 자, 여러분 제품이 만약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검색 일 페이지에 떡하니 딱 올라와 있어요. 쿠팡 로켓 배송 상위에서도 상위 노출되고 있고요. 그러면 매일 아침 일어나면 주문 알림이 수천 개가 쌓여 있을 거예요. 광고비는 아예 쓰지도 않았는데 매출은 수십 배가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고객들이 직접 검색해서 여러분 제품을 찾아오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광고 안 봐도 돼요. 인플루언서 협찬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그들이 찾는 정확한 키워드에 여러분 제품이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리뷰가 쌓이고 별점이 올라가고 판매량이 늘고 이게 선순환되면서 여러분은 더 이상 매일 광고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히어로 코스메틱도 처음에 삼천만 원밖에 없었어요. 뷰티업계 전문가도 아니었어요. 그냥 한국에서 여드름 패치 써보고 이거 괜찮은데 생각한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근데 그녀가 다른 사람과 달랐던 건 키워드를 제대로 선점하면 이긴다, 이걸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 내 제품의 세부 키워드를 찾아서 그 작은 시장에서 먼저 일 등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큰 시장도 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히어로 코스메틱은 대기업이 장악한 여드름 치료제 키워드를 피하고요, 뾰루지 패치라는 세부 키워드를 선점했고요. 그 키워드로 아마존 일 위를 먹었고 오 년 만에 삼천만 원을 팔천오백억으로 만들었어요. 이 전략은 여러분도 당장 할 수 있어요. 내 제품의 세부 키워드를 찾고 그 작은 시장에서 일 등이 되면 돼요. 검색 상위 노출은 광고비가 아니라 고객이 찾는 정확한 키워드를 선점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정리하면 키워드 선점은 매출 성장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지금 팔고 있는 제품이랑 현재 쓰고 있는 키워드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보고 이 키워드보다 이게 낫겠는데요, 하나씩 댓글 답변 다 달아드릴게요. 예를 들어 저는 강아지 간식 팔고 있는데 키워드가 강아지 간식이에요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강아지 치석 제거 간식 또는 노견 영양제 간식 이런 식으로 추천해 드릴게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릴게요. 그리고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으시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댓글 링크 확인하시면 저한테 다이렉트로 질문하실 수 있는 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릴게요. 히어로 코스메틱의 대표가 했던 말이에요. Start small to grow big. 작게 시작해서 크게 성장하라. 여러분은 오늘부터 작게 시작하세요. 내 제품의 세부 키워드 하나만 제대로 찾아도 매출은 즉시 달라질 거니까요.